네, 반갑습니다. 최신 경향을 저격하는 네, 릭스아이엘츠 릭김 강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뭘 준비했냐면 이렇게 아이패드 보이시죠? 그리고 펜도 함께 여러분들이 이제 특히 reading을 그렇게 풀기가 힘들어 하세요. 시간 관리도 해야 되고 특히 어휘도 모르고 그다음 스킬도 모르기 때문에 스킬과 관련해서 여러분께 정말 많은 정보를 드리려고 요 수업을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저의 아이엘츠 캠브리지 십팔의 reading 기출 어휘 그리고 이 아이엘츠 문제 여러분들이 특히 어려워하는 matching question을 제가 준비했어요. 그래서 matching question을 같이 한번 풀어보고 저랑 이 부분을 어떤 식으로 이제 공략해야 될지 진짜 유료 강의보다 훨씬 아주 말끔하고 깔끔하게 준비를 해놨거든요. 다들 기대하시고 같이 기출 어휘 펴시고요. 그 다음 캠브리지 십팔도 한번 펴주세요. 네, 여러분. 저랑 같이 오늘 이제 수업을 시작을 할 텐데요. 일단 기출 어휘부터 공부하는 것을 잊지 마셔야 돼요. 그래서 저랑 같이 이 캠브리지 아이엘츠 최신 기출 reading 기출 어휘를 볼 건데요. 최신 업데이트가 돼 있어요. 그래서 최신판은 십오 권부터 십팔 권까지 이렇게 있는데요. 거두절미하고 저랑 같이 바로 십팔 부분의 테스트 사의 passage 일을 한번 가보도록 할 거예요. 자, 보이시죠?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부분은 지금 현재 피디에프다 보니까 컬러로 돼 있고 paper book은 아마 흑백으로 돼 있을 거예요. 그 점 꼭 유의를 하시고요. 오늘 알아둬야 될 단어들을 몇 개 체크를 해 보도록 할 거예요. 뭐냐면 일단 외우는 방식인데요. 아마 처음 공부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이 기출문제 어휘는 아주 혁신적인데 먼저 항상 단어부터 외우셔야 돼요. 제가 천 명, 이천 명 수업을 하다 보면 항상 단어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자, promote부터 꼭 외워두셔야 돼요. 알겠죠? 그래서 promote, 그 다음에 그리고 동의어는 encourage, 그리고 motivate 이렇게 해서 격려하다 혹은 촉진시키다 라는 표현의 유의어이기 때문에 기출 유의어여서 꼭 외우셔야 되고요. 그 다음 model, 그리고 concept, standard, 기준이나 표준 혹은 그 모델을 유의하는 유의어예요. 그리고 combination with, 바로 서로 협력이나 혼합됐다라는 표현인데요. 동의어가 integration with 혹은 mix with, 이것도 별표 다섯 개. 핵심 어구입니다, 오늘. 그 다음에 initiative, 이런 단어를 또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왜 그러냐면 이 단어를 뭐 시작이라든지 이런 표현으로 외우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 단어는 initiate고요. 이 단어는 명사로서 어떤 계획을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system, Plan, scheme. 영국에서는 또 scheme이라고 많이 하죠. 이 아이엘츠는 British 시험이기 때문에 이렇게 British에서 많이 쓰는 표현도 알아두고 어, 저 릭스 아이엘츠의 릭김도 그런 표현들을 많이 할 수밖에 없다. 자, 그리고 financial 맞습니다. 보면 알아요. 재정적인이라는 걸 아는데 보자마자 뭘 찾아야 돼요? 돈 얘기를 찾아주시는 거예요. economic 그리고 commercial 혹은 capital. capital은 자본이란 뜻이기 때문에 이것도 유의어로 많이 나옵니다. 자, 그 다음 persuasive. 크게 따라해 보세요. persuasive. 맞아요. 설득적인, 설득력이 있는 이라는 표현인데요. 이 표현도 아마 오 점대 학생들은 많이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convincing. 아, 믿음을 줄 수 있는, 믿음을 주는. 자, 여기서 지금 요 정도까지만 외웠는데요. 책이 있으시고 지금 공부를 하고 싶은 분들은 두 번째 부분도 꼭 외워두세요. 그래서 passage 하나당 기본적으로 이렇게 단어는 오십 단어에서 많으면 백 단어의 유의어 세트들이 준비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일 번, 그리고 외우셔야 될 유의어가 이 번, 여기가 일 번, 여기가 이 번 요렇게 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 유의어만 먼저 외워놓고 그 다음 푸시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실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실전 문제로 한번 가볼 건데 오늘은 매칭 문제를 한번 풀어볼 거거든요. 그럼 매칭 문제 한번 가보도록 하시죠. 네, 그래서 저랑 같이 오늘 일단 캠브리지 십팔과 그 다음에 릭스팁 같이 공부를 해보면서 진행을 해볼 거예요. 첫 번째 릭스팁을 먼저 외우시고요. Promote, model, combination with, 그 다음에 initiative, financial, persuasive 이 단어의 유의어를 계속 생각해 주세요. 자, 그리고 요렇게 매칭 문제가 이렇게 나오게 될 거예요. 그럼 상당히 여러분 풀기가 어렵죠? 그때 먼저 이제 이러한 completion을 먼저 푸는 것도 좋지만 제가 사실 completion 문제 너무 많이 해가지고 오늘은 sentence matching 같이 한번 진행을 해서 공식을 대입해서 누구도 이렇게 하지 못했던 이 아이엘츠 이 대표 강사가 왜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왜 제가 잘 가르치는지. 자, 단어를 잘 모르고 힘들어도 괜찮아요. 자, 첫 번째 저랑 같이 이제 제가 만들어 놓은 여러분들이 이 부분에서만 잘 지켜주시면 돼요. 빨주노초 파로 제가 체크를 해놨고요. 첫 번째 공식이에요. Reference, mention, explanation, description, account 이런 단어들은 다 설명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시간 낭비를 하지 마세요. mention, reference 다 지워주고 여러분들이 이 단어는 어떻다? 네, 생략하고 그냥 얘기해 주시면 돼요. 풀어주시면 된다. 이거 풀시는 분들은 절대적으로 이 어, 아이엘츠 문제를 많이 경험이 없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다 지워주세요. 그 다음에 belief하고 example은 살려놓을게요. 뭐 need to도 나쁘지 않아요. 대신에 일 번, 이 번 지워주시고 나머지 이렇게 나와도 지워주셔야 돼요. 알겠죠? 자, 두 번째, 긴 문장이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제일 나중에 푼다. 알겠죠? 긴 문장 어디 있습니까? 사 번 지금 두 줄이거든요. 그래서 사 번 탈락. 먼저 안 보셔도 돼요. 알겠죠? 안 보셔도 됩니다. 짧은 거 위주로 가는 거예요. 자, 두 번째 통과됐고요. 세 번째, 긍정적인 과 부정적인 보기를 나눠요. 장점이나 단점, 동의나 비동의. 이제 그런 문제들이 가끔 존재를 하거든요. 그때 이제 구분을 해주셔야 돼요. 일 번 문제가 challenges라는 단어가 나와요. 이제 도전이란 뜻도 되지만 이게 이제 문제점들을 어떻게 해줘야 된다, 해결해줘야 된다는 뜻이기 때문에 문제점. 이제 부정이거든요. 부정이고. 사실 이 번하고 삼 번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 엄청 긍정이라고 또 보기도 애매하고요. 지금 사 번도 좀 긍정이라고 보긴 애매해요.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중립이라고 써놓고요. 그 다음에 오 번 같은 경우는 베네핏이 있다라고 주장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예, 장점. 바로 긍정을 의미해요. 이런 식으로 밑그림을 계속 그려나가면서 빨리 체크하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그냥 막무가내로 해석하는 건 의미가 없다. 자, 그리고 다음입니다. 시제를 파악하셔야 돼요. 과거, 현재, 미래. 이제 과거, 현재, 미래를 잘만 파악하셔도 그 동선을 잘 알 수가 있어요. 과거는 거의 첫 문단, 그리고 현재는 중간 문단, 미래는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확실히 모르지만 미래가 있다면 거의 마지막 문단에 위치해 있거든요. 근데 제 눈에 눈에 띄는 것은 여기 have plus been pp, promoted인데 been이 들어가서 현재 완료가 들어가게 돼요. 그렇게 되면 현재 완료와 관련된 뭐가 들어가는 거예요? Many years. 즉 여기서 수치를 찾으려고도 노력해야겠죠. 수치라고 하면 이제 기간만 찾아주면 돼요. For ten years, for twenty years, 아니면 천구백구십 년대에 시작됐다라든지. 그래서 제가 볼 때 이번 문제가 풀기가 좀 쉬울 거예요. 숫자, 수치, 기간과 현재 완료. 거기다 도시 찾아주면 끝나는 문제거든요. 그리고 넘어가서 또 우리가 어, 시제로 알 수 있는 부분은 아직은 없어 보이네요. 그렇죠? 맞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수치가 될 만한 단어들을 찾아준다. 오, 수치가 될 만한 단어들은 사실 이미 다 찾아 놓았습니다. 이 sentence matching은 수치를 되게 많이 나타내요. 그래서 이렇게 many years라는 표현이 있고요. 그리고 하나만 더. 여기 보시면 financial benefits라고 있죠. 이게 재정적인 benefits를 의미하기 때문에 물론 이런 economic이라는 단어 아까 배웠죠. 어, 제가 제대로 못 썼네요. economic이라는 단어와 그 다음에 뭐 캐피탈 이런 단어, 커머셜이 나오기도 하지만 이렇게 기본적으로 숫자나 아니면 유로 이런 단어들이 나와서 아마 돈을 많이 벌어준다라고 표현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사실이죠. 자, 그러면 저랑 같이 실전 문제로 가서 진짜 이 공식이 어떻게 대입이 되고 이제 진짜 이거를 스킬로 풀 수 있는지 아니면은 어, 이건 독해로 풀어야 되는지를 한번 증명해 보자고요. 여기 문제로 돌아왔었을 때 한번 보면요. 저는 일단 해석을 하고 그리고 스킬로 푸는 것 중엔 스킬로 먼저 풀고 시간을 아낀 다음에 해석을 푸는 형태로 보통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정확하게 이걸 해석을 해야 되는지 스킬로 풀어야 되는지를 반드시 하나씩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뭐부터 찾았냐면 이제 시제고 뭐고 간에 일단 저는 여기서 토론토를 찾게 되었어요. 뭐 샌프란시스코도 있고 토론토도 있는데 토론토 캐나다에 위치했죠. 얘네들이 policies를 갖고 있는데 dating from 천구백구십, 그래서 천구백구십 년도부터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다음에 encouraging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Development of urban forms라고 얘기를 하네요. 그래서 토론토라는 것이 이제 city를 의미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dating from the nineteen nineties. 그러니까 항상 수치, 기간만 찾아줘. 이게 그만큼 많이 오래됐다는 거죠. Many years. 그럼 총 지금 한 사십 년 된 것 같고요. 그다음 encouraging. encouraging이 여기서는 이제 promote의 유의어였죠. 그렇죠? Encourage. 그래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쓸 수 있고 또 나중에 나오는 단어들은 encourage가 또 promote로 바뀌어 나올 수도 있다. 유의어의 힘이 되겠죠. 그렇죠? 자, 그리고 오 번 문제입니다. 오 번 문제도 스킬로 풀려요. 자, 어디에 위치해 있었냐면 오 번 문제는 financial benefit을 찾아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찾은 거는 the term natural capital has been developed to explain economic value. 즉 여기서의 financial의 유의어가 economic으로 나오게 된 것이죠. 그렇죠? 그리고 value of nature, 즉 그 경제적 가치를 설명하기 위해서 꾸준히 발전되었다라는 걸 의미하고요. Money들이 어떻게 된다? saved 된다. 유의어죠. 그렇죠? 그만큼 뭐다? 좀 돈을 절약할 수 있다. 뭐를 함으로써? Installing natural solution을 설치함으로써. 그래서 사람들이 조금 더 더 돈에 관련해서 save할 수 있다. 유의어로 나왔고요. Green roof의 어떤 persuasive, 좀 설득력이 있는 부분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앞에 보면 economic argument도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argument는 paraphrasing이 되지 않았네요. 힌트를 주었습니다. 유의어로 풀리는 게 또 하나가 있어요. 바로 여기 세 번째입니다. 이 세 번째는 이제 좀 길긴 한데요. 이 combination with를 제가 읽었더니 쉽게 풀리더라고요. 어디 있어요? B의 위치에 있었고요. 자, B에서 보면 여기 보이세요? Integrated with draining system 맞습니다. 이 리서치가 indicates 한데 green roofs들이 이렇게 통폐합된다고 합니다. 뭐다? 뭐랑 drainage system, 즉 이 하수 즉 물을 빼는 배수 시스템과 연결이 됨으로써 좀 더 water가 관리되기가 쉽고 그리고 환경이 좀 더 더 sustainable, 유지가 쉽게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요. 일 번 문제는 이렇게 풀립니다. challenge들이 극복된다고 하죠. 바로 여기 보면 become the norm for new development. There needs to be support. Needs to be 반드시 필요가 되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극복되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challenge가 needs로 바꿨다고 해도 무방되고요. 무방하고요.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new skills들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밑에 또 보시면은 어떤 considerations, 맞아요. 고려할 사항들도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roof can be installed, 설치되기 전에 충분히 고려되어져야 된다는 거죠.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지금 일 번과 오 번 같은 경우는 답이 예, 중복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어딜 통해서? letter more than once를 통해서. 자, 답이 중복되는 거는 이렇게 나오는 경우 있죠. MB. 이걸 잘 읽으셔야 되는데 그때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은 답이 두 번 나올 거예요. 근데 나머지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는 답이 두 번 나올 수도 있다고 해놓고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그것도 조금만 유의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랑 같이 마무리 한번 더 해보죠. 이렇게 보시면 아, 릭스아이엘츠 리딩 기출 책이죠. 책을 보시면요. 이렇게 일 번부터 십삼 번까지 다 오답 노트가 정리되어 있고 오늘 푼 문제는 sentence matching, 여러분들이 진짜 어려워하는 문제였어요. 근데 그것을 손쉽고 깔끔하게 얘기해 드리려고 노력을 했고요. 단어부터 외우려고 노력을 해보세요. Promote, model, combination with, initiative, 그리고 financial, persuasive. 제가 영어를 영어, 즉 유의어로 나오는 것은 제가 일부러 한글을 안 넣는 이유이기도 해요. 여러분들이 더 고득점을 맞고 영어를 영어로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되고요. 너무 어려우신 분들은 꼭 이것들을 네이버 사전이나 아니면 컬린스 사전을 통해서 한글도 한번 체크해 보면서 가셨으면 좋겠어요. 단어 공부를 절대 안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무조건 하셔야 되고 이 단어책이 아마 여러분들께 훨씬 시간 소비를 좀 줄여주고 어, jump start, 비약적 발전을 위한 어떤 자양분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지금 어, 이 책 같은 경우는 제가 한 이틀 전인가요? 마무리가 되었거든요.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 저랑 같이 reading 문제 깔끔하게 풀어봤는데요. 사실 제가 이렇게 스킬로 문제를 많이 풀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시간 소비가 많지 않게 계속 줄여주려고 노력을 해요. 그 대신 어, 어느 정도 논리성이 있게 풀려고 또 노력을 많이 한답니다. 그래서 오늘 특히 여러분들 아이엘츠 reading이나 뭐 writing도 마찬가지고요. listening 할 때도 아, 뭔가 문제는 많이 푸는데 아, 내 어휘 스킬이라든지 어떤 향상되는 부분은 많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요. 거의 다 대부분이 어휘 문제, 그리고 어휘 문제에서 파생되는 게 유의어, 반의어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중요한 거니까 반드시 꼭 외워두셔야 돼요. 문법은 공부를 하면서 늘 수는 있어도 이 유의어나 어휘는 갑작스럽게 늘지 않는다. 그것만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제가 오 점 오 대 있던 학생도 단기간에 한 달 만에 칠 점을 만들기도 할 수 있는 그런 비법 중 하나거든요. 이 유의어 정리된 게. 그래서 저와 수업을 못 하시는 분들은 꼭 유의어 공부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 음, 요 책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매를 하실 수 있어요. paper book은 흑백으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은 조금 유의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어, 해외에 계신 분, 그리고 전자책을 구매하시는 분들은 어, 따로 저희 매니저님 패션 아이엘츠로 문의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어, 이 아이엘츠 reading 어휘 부분을 다 외웠어요. 그리고 비약적 발전을 원하세요. 아니면 다 못 외웠더라도 넣으셔야 되는 그런 분들이 있죠. 그런 분들은 예, 바로 릭스아이엘츠 일 대일 수업을 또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상담 문의가 많이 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최대한 smooth하게 상담받을 수 있도록 좀 최대한 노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좀 더 좋은 컨텐츠를 계속 만들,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 제가 또 여러 가지 연구소와 또 집필 문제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예, 업데이트가 그렇게 빠른 편은 아닌데요. 그 대신에 올릴 때 어, 최대한 유익한 것들을 올리려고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예, 연락 많이 주시고요. 저희는 또 다음 시간 좋은 컨텐츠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릭김 강사였습니다.